자, 여러분 안녕하세요. 주식 쉽고 핵심을 알려드리는 강대표입니다. 자, 오늘 포스코홀딩스, 야, 드디어 이제 오십만 원 목전에 다 와가는 모습입니다. 자, 저와 함께 하시는 분들 지속적 계속 잡아드렸던 부분 드디어 이제 여기서 사신 분들도 거의 이제 삼십 퍼센트 정도 수익 중이니까 수익 축하드리고요. 이제 신고가 가는 부분에서 연일 신고가. 근데 이제 조금 공매도가 다시 한번 또 증가를 하는 부분이 보이는데 오늘 또 실적 발표 났죠? 그 부분 좀 한번 확인하면서 내용 또 전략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렇게 좋은 정보 계속해서 구독자님들과 살펴보고 있으니까요. 아직 구독, 좋아요 안 하신 분들 구독, 좋아요 한 번씩 눌러주시고 또 댓글이나 상단에 있는 전화번호로 여러분들 수익 인증 그리고 응원 좀 부탁드리겠습니다. 여러분들 저와 함께 잘 버텨오신 분들 수익 축하드리고요. 아직 끝난 건 아닙니다. 자, 상단에 있는 번호로 응원 그리고 수익 인증 한 번씩 남겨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자, 오늘도 거래량이 또 지속적 들어오는 모습, 매도는 좀 많았지만 그래도 들어오면서 다시 한번 또 신고가 오십만 원 근처, 아, 오늘 오십만 원 뚫나 했어요. 진짜 설마. 근데 수급이 좀 에코프로랑 퓨처엠 쪽으로 조금 수급이 몰리는 모습이었습니다. 금일 시장도 그렇게 썩 좋지는 않았어요. 상승보다는 하락 종목이 대부분의 종목이었기 때문에 좀 전반적 시장이 안 좋았지만 그래도 특히 이차전지 그리고 전기차 요 관련주들이 다시 한번 힘을 내는 모습을 보여줬습니다. 미래의 먹거리가 요 부분으로 집중을 되고 있으니까 이제 산업이 시작하는 단계이기 때문에 앞으로 더욱더 매출이 증가하고 이 부분에서 매출도 증가하고 점점 커질 것, 파이가 커진다, 이렇게 생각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오늘 포스코홀딩스 잠정 실적을 이제 공지했는데요. 이제 단위는 조 단위로 해서 이제 이, 사분기 실적이 이십 조가 나왔습니다. 이십 조 천억. 전기 실, 어, 뭐 전년 동기 대비해서는 뭐 사람들이 얘기하다 떨어졌다라고 하는데, 어, 그쵸. 당연히 떨어진 거는 아쉽죠. 그치만 일 분기보다 증가했다. 특히 영업이익이 일조 삼천억대로 돌아오면서 일조가 넘어가면서 다시 화려한 부활, 복귀를 했다라는 게 중요한 부분입니다. 자, 이 부분에서 이제 앞으로 리튬과 니켈 사업이 진짜 시작이 되면은 어떻게 되겠죠? 훨씬 더 매출이 늘어날 수밖에 없는 부분, 그리고 신사업에 대한 value, 요 리튬 니켈에 대한 value까지도 받기 시작하면은 주가는 지속적 상승을 보일 수밖에 없는 부분이죠. 상승이라는 게 지금 최근 들어서 좀 급등이 나왔지만 제가 <laughs> 말씀드리는 건 너무 좀 급등이 나왔는데 좀 쉬었다 가는 부분, 쉬었다 가는 부분, 쉬었다 가는 부분, 이런 부분들이 나올 건데 여러분들 이런 부분에서 흔들리지 말고 보유 중이신 분들은 저와 함께 잘 이겨내면서 나가셨, 나갔으면 좋겠습니다. 제가 지속 말씀드렸잖아요. 역대급 기회가 왔다고. 우리 포스코홀딩스 이 분기 영업이익 일 점 삼조 원, 전분기 대비 팔십오 점 칠 퍼센트가 상승했다. 철강 판매 정상화 긍정적으로 작용. 아까 말씀드린 대로 영업이익 일조 삼천억, 매출은 이십조 천억으로 잠정 집계됐고요. 이건 잠정입니다, 아직. 영업이익 같은 경우에는 전년 동기 대비해서는 줄었지만 전분기보다는 훨씬 더 성장을 하는 모습을 보이고 있죠. 자, 철강 판매 정상화와 철강 가격 상승분이 전분기 대비 영업이익 개선 긍정적인 요인으로 작용했다. 자, 그 대신 앞으로 리튬과 니켈에 대한 사업에 대한 부분은 돈을 지금 엄청나게 투자를 하고 있죠. 투자를 하는 부분에서 이제 앞으로 이거에 대한 씨를, 뿌린 씨에 대해서 이제 수확을 하는 단계가 오기 시작하면 엄청나게 상승을 가져올 거라고 보고 있고요. 또 이차전지 소재 등 미래 소재 사업 성장의 기대감으로 올 들어 크게 상승을 했죠. 일월 이일 날 시작가 이십칠만 원에서 시작한 거는 벌써 전날, 전날이니까 어제죠. 자, 근데 오늘 이제 사십구만 원, 아, 사십팔만 팔천 원, 사십구만 오천 원까지 찍고서 내려온 거죠. 조금. 자, 지난 십일일 열린 이차전지 소재 밸류데이 행사에서 오는 이천삼십 년까지 이차전지 소재 분야의 매출 육십이조 원을 달성하겠다는 목표를 내걸었다. 자, 제가 말씀드리지만 육십이조 원은 이 부분은 작게 잡았을 때 육십이조 원이고 백조 원도 충분히 뚫을 수, 넘을 수 있다. 자, 그룹 전체 투자비 이차전지의 사십육 퍼센트를 이제 투자 금액의 총 사십육 퍼센트 집중 투자에 이천이십육 년 이후부터는 본격적으로 이 투자 금액에 대한 이익을 창출해 나갈 거라고 보고 있고요. 또 다시 한번 이십사일 기관 투자자 대상으로 상대로 기업 설명회 열고 이 분기 실적 내용을 공개할 내용이다. 뭐 일단은 이 이 분기 실적 같은 경우에는 아직은 중요한 게 아니라 앞으로의 이제 자회사들의 실적들이 올라가는 부분과 함께 이제 리튬과 니켈이 나올 때까지의 이제 기대감과 value를 이제 받는다면 주가는 지속적 이제 또 상승 보이겠죠. 자, 그리고 대세는 리튬. 자, 이제 반년새 시총 두 배 된 포스코 그룹주. 와, 다 올랐어요. 다 신고가를 가고 있습니다. 어, 난리죠. 포스코홀딩스, 포스코퓨처엠, 엠텍도 신고가 갱신, 포스코인터내셔널도 계속 갱신하고 있고, 자, 포스코 그룹이 시가총액이 팔십조 원대로 전년 말 대비 두 배 가까이 불어난 것으로 나타났다. 자, 이 분기 저조한 실적에도 이차전지 사용되는 리튬 소재 사업 기대감에 연일 오십이 주 신고가를 갈아치우고 있다. 또 포스코홀딩스, 퓨처엠, 인터내셔널, 디엑스, 포스코 엠텍, 스틸리온 등 포스코그룹 영, 상장사 여섯 개 종목의 시가총액이 전날 기준 팔십육조 원, 이제는 뭐 구십조 가까이 됐겠죠. 자, 지난해 말보다 백 퍼센트 이상 백칠 퍼센트가 늘어났다. 자, 가장 중요한 부분은 이 분기 잠정 실적 부진? 부진은 아닌 것 같은데. 근데 중요한 거는 주가는 미래 value를 가져오는 부분이기 때문에 이차전지 소재 사업으로 눈을 돌리면서 성장 가능성이 주목받는 영향을 받았다. 자, 포스코홀딩스가 발표한 이차전지 소재 주요 사업별 이천삼십 년 성장 목표 계획은 기존 대비 전반적으로 목표치가 이제 상향됐죠. 일 년 만에 삼십 퍼센트 정도 이상씩 다 상향됐습니다. 그 가운데 양극재와 리튬 생산 목표 상향이 가장 두드러졌다며 양극재의 경우 상장사인 포스코 퓨처엠이 기업 가치에 직접적으로 반영되는 데 반해 리튬 사업의 주체는 비상장들로 포스코홀딩스의 기업 가치에 중요하게 작용이 된다.
자, 포스코홀딩스는 그룹 차원에서 리튬 니켈을 비롯한 원료와 양극재, 음극재 부분에서 중점적으로 투자할 것이라고 발표했는데 이에 따라 관련 사업 매출이 확대될 것이라는 기대감 반영되었고 포스코홀딩스 실적에 이차전지 소재 부분의 매출이 반영되기 시작하는 것은 올해 사 분기가 될 전망이라고 발-, 내다봤다. 자, 여기서 중요한 부분이 여러분들 가장 중요한 게 미래 value를 미리 주가는 적용을 합니다. 자, 그렇기 때문에 자, 이렇게 양극재, 음극재, 리튬은 리튬 니켈 사업을 한대. 자, 그러면 이거의 이슈에 따라서 상승이 나오겠죠. 자, 사 분기에 매출 반영이 된다. 자, 그러면 그때 가서 사야지 하시는 분들 없으시겠죠? 그때는 이미 이거에 대한 value를 다 받고 상승이 엄청나게 나온 이유가 됩니다. 여러분 다 아시겠지만 기대감에 주가는 상승을 하잖아요. 자, 근데 그 매출이 찍혔어. 그럼 어떻게 돼? 그때 되면 그때서야 엄청나게 상승한 부분에서 어느 정도 기간 조정을 받게 되죠. 그리고 다시 또 상승하는 게 언제냐? 바로 매출 말 그대로 실적이 진짜 예상한 대로 나와. 그리고 그거에 대해서 더 크게 나올 수도 있어. 그러면 더 크게 그 다음에 기간 조정 이후에 더 크게 가는 거죠. 여러분들 잘 생각하셔야 됩니다. 제가 왜 영상에서 유월, 칠월 되면은 분명히 이차전지 관련주들이 상승이 나오냐. 자, 미래의 value들을 갖고 왔기 때문에 특히 포스코홀딩스 같은 경우에는 뿐만 아니라 다른 이차전지 관련주들도 조정을 받고 그 다음에 반등이 시작됐기 때문에 엄청난 이슈들을 갖고 올 거라고 말씀드렸죠. 미래의 value가 이미 사업이 리튬, 니켈이 포스코홀딩스 같은 경우에는 정해져 있는데 이거를 당연히 가만히 놔두겠어요? 당연히 주가는 상승을 하겠죠. 아, 뭐 시월 달에 가서 살래 이렇게 생각하셨던 분들 다들 이미 최소 못해도 지금 삼십 퍼센트 정도 벌써 수익입니다. 마지막 공략 드렸던 부분도. 여러분들은 그때 가서 사야지라고 생각하시는 분들은 생각을 조금 다르게 하셔야 돼요. 주식은 항상 우리를 기다려주지 않습니다. 자, 그래서 지금 일단 아직 못 사신 분들, 더 못 사시거나 더 추가 매수를 좀 하고 싶으신 분들은 좀 기다리자. 눌림 줄 때까지 좀 기다리시면 될 것 같고요. 그동안 그러면 또 어떻게 해야 돼? 라고 하시는 분들 계시기 때문에요. 제가 그 부분은 이벤트 안내를 좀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구독자와 함께하는 이벤트. 여러분들 매일 종목 선정 어떤 종목을 사야 될지 힘드시죠? 여러분들 그래서 저희가 이 이벤트를 준비했습니다. 매일 장 시작 전 그리고 또는 종가로 급등 종목을 추천해 드릴 텐데요. 여러분들 장 시작 전에 저희가 당일날 급등할 종목 그리고 종가로 장 끝나기 전에 다음날 또 급등할 종목 요 종목을 추천드립니다. 그러니까 여러분들은 다른 거 없이 요 종목대로 한번 매수해 보시고 아니면 조금 더 확인해 보고 싶다 하시는 분들은 관심 종목으로 두시고 요 종목이 오르나 안 오르나 확인 후 어 진짜 오르네 확인하신 후에 진행하셔도 무방합니다. 저희가 이벤트로 무료로 진행하는 거고요. 자, 구독 인증 방법 안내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들 하시는 방법은 어렵지 않습니다. 여러분들 좋아요, 영상에서 구독 한 번씩 클릭해 주시고 요 구독 두 글자만 상단에 있는 큰 번호 공일공 사오구육 이오구이로 문자 보내주시면 저희가 무료로 매일 당일날 급등할 종목 장 시작 전에, 그리고 다음날 이제 상승할 종목 종가로 급등 종목 추천해드리는 이벤트를 진행해드리니까요. 많이들 신청해주셔서 혜택들 많이 받아보시기 바라겠습니다. 자, 주가는 지금 이렇게 삼각 수렴하는 부분에서 돌파를 해버렸어요. 그쵸? 제가 말씀드렸던 이삼백만 주식 거래량이 좀 터져줘야지 상승이 크게 나올 거다라고 했는데 크게 거래량이 터지면서 밸류데이 아이알 이후부터 급박한 상승을 보였습니다. 어휴, 막 그냥 치고 올라가는 부분인데 이제 요 다음 저항선인 오십만 원 부근에서 약간 기간 조정, 횡보를 좀 거치고 갈 확률이 있어요. 그냥 뚫고 올라가는 경우도 있을 수 있습니다. 당연히 이슈들이 지속적 나온다면. 그 대신 우리 주가는 항상 대비를 해야 되잖아요. 예측을 하고 준비를 해야 되는 부분이기 때문에 이 부분에서 뭐 저점에서 잡으신 분들은 아무 걱정이 없으시겠죠. 그 대신 오십만 원 부근에서 한번 눌림이 나와준다면 이 부분이 아마 중요한 변곡점이 될 거예요. 이 부분이 다음 눌림목 자리가 될 수도 있는 부분이고, 여기서 다시 한번 그러고 나서 조정받고 상승이 이어갈 수도 있는 부분입니다. 이 앞전 물량을 좀 소화는 좀 해야 되거든요. 전에도 말씀드렸듯이 일봉으로 봤을 때도 그때도 여기 앞전 물량을 소화해야지, 왜냐하면 거래량이 많이 들어온 부분이기 때문에 앞전 물량이 소화가 돼야지 상승이 나온다라고 했는데 거래량들이 폭폭폭 터지면서 어떻게 됐죠? 이만큼 기간 조정 거치면서 윗꼬리 달고 계속 내려왔던 부분이 이제 여기 앞전 물량 소화들을 계속 했던 부분이죠. 자, 그러면서 이제 포스코홀딩스가 물량 소화 끝나자마자 거래량이 들어오면서 바로 뚫어버렸죠. 그러면서 신고가 부분으로 간 거고, 이제 오십만 원 부근, 이제 이 부분을 한 방에 돌파할 수도 있어요. 그 대신 좀 오일선과 멀어졌기 때문에 이제는 좀 약간 한번 눌렸다가 여기서 이렇게 눌렸다가 조금 조정받고 다시 한번 움직일 수도 있는 부분. 자, 그러니까 여러분들은 혹시 신규 매수를 생각하시는 분들은 조금 기다렸다가 들어가시면 될 것 같고요. 이 부분은 지속적으로 또 안내를 드리고 있으니까 또 다른 종목으로 또 단기적으로 좀 수익을 좀 보시면서 기다렸다가 그 부분 오면은 다시 한번 또 영상에서 좋은 타이밍 잡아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리고 여러분들과 함께 정보 공유를 위해서 카톡방 운영하고 있는데요. 카톡방 혹시 필요하신 분들은, 자, 여러분들 많은 수익 좀 더 내시라고 자, 강프로 무료 카카오톡 오픈방을 시작합니다. 무료로 진행되는 부분이니까 여러분들 부담 가지실 필요는 없으시고요. 여러분들 매매하실 때 좀 더 좋은 수익 그리고 좋은 정보들 같이 드리고 있으니까 이 부분들 도움 받으시라고 준비를 했고요. 자, 시황 영상 공략주 영상에 대한 보시고서 이제 어떻게 진행되는 부분들 실시간으로 말씀드리고, 또 카카오톡 따로 또 공략주 단기라든가 아니면 당일 이슈 종목들 체크해드려서 또 수익 단기적으로 낼 수 있는 부분들 안내를 해드리고 있고요. 매매하시기 좀 어려운 분들, 그리고 좀 더 많은 수익을 내시고 싶으신 분들 많은 참여 부탁드리고, 자, 신청하시는 방법 안내해드리겠습니다. 여기 전화번호 공일공 사오구육 이오구이로 문자로 참여 요 두 글자만 남겨주시면 제가 요 링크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많은 분들이 카카오톡방 하시면서 많은 수익들 내고 있고 또 문자로도 인증을 보내주시고 계신데, 이제 코난테크놀로지라든가 이런 것들 아우디 퓨처스 뭐 백만 원, 삼백만 원, 뭐 사십육 퍼센트, 이엠 플러스 사십육 퍼센트, 최근에 포스코 엠텍이라든가 이엠 플러스 코스모화, 코스모화 계속 오르고 있죠. 이십오 퍼센트. 기존에 이제 포스코홀딩스, 엘지 에너지 솔루션, 셀바스 헬스케어, 포스코 엠텍, 그리고 강원에너지 이런 부분들 많은 도움을 드리고 있습니다. 다 영상으로도 추천드렸던 종목들이고요. 혼자 하시기 힘드신 분들, 그리고 아 나는 좀 정보를 좀 많이 얻고 싶어 하시는 분들 신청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자, 무료로 진행되는 부분이니까 여러분들 부담 없이 신청해 주시고 꼭 필요하신 분들만 신청 좀 부탁드릴게요. 좋은 분위기에서 분위기 망치면 좀 안 되니까요. 그래서 아 나는 꼭 좀 주식할 때 도움이 되고 좀 정보를 좀 많이 받고 싶어 하시는 분들 많은 신청 부탁드리고요. 카카오톡방에서는 이제 시황, 그날의 시황 부분과 이제 영상에 대한 공략주들에 대한 내용들, 그리고 카카오톡 공략주들 이런 부분들 말씀드리니까 중장기라든가 단타 그리고 스윙까지 다 잡아드리니까 여러분들은 들어오셔서 편안하게 보시면서 정보 확인하시고 수익 내시면 좋겠습니다. 자, 참여하시는 방법은 영상 구독, 좋아요 한 번씩 눌러주시고 여기 전화번호 공일공 사오구육 이오구이로 문자로 참여 두 글자 남겨주시면 제가 오픈방 링크 받는 대로 바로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들 오셔서 좋은 종목들 그리고 수익 그리고 제가 안내해드리는 영상 팁, 교육까지, 기법 교육까지도 같이 진행하니까요. 여러분들 오셔서 많은 도움 그리고 실력 향상에 주식 실력 향상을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무료로 진행하는 부분이니까 돈 드는 거 아니니까 실력 향상 그리고 또 좀 더 많은 수익 원하시는 분들은 많은 신청 부탁드리겠습니다.